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대구에서 김땡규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실선 구간 하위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 역시 잘못했지만 비상등 한번 켜주는 것 따위는 사치죠. 나는 추월하면서 실선이지만 미리 깜빡이 켰으니까 네가 알아서 속도 줄이고 비켜줘라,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진로 변경 방법 위반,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이런 차들 때문에 안전거리 확보가 어렵다니까. 최땡현님의 영상, 와, 이 저, 야, 이게 와, 꼭 이렇게 직진 신호에 유턴해야만 속이 후련한 걸까요? 후방에 이렇게 다른 차량들도 있고 바로 이렇게 신호 바뀌는데 제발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충북 제천에서 인천 부엉이님의 영상입니다. 부엉부엉 신호가 바뀌고 출발하는 블박 차량, 그렇게 쭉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멀리 이건 또 뭔가요? 네. 보행자 신호도 아닌데 너무 차 오는 쪽은 보지도 않고 가시는 할아버지인데요. 비상등 켜고 속도 줄이며 후방 차량이 알리고 재빨리 빠져나갔는데, 할아버지 신호도 안 보고 이렇게 다니시면 정말 곤란해. 이번엔 울산으로 갑니다. 신호 대기 중이던 영천님의 영상인데요. 그런데 멀리 택시 한 대가 중앙선을 넘어가더니 그대로 신호 위반하며 좌회전을 때려버리는데요. 아, 진짜 때려버리고 싶죠. 이렇게 신호 대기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 다시 영천님의 영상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멀리 쟤는 또 뭔가요? 중앙선 넘어 좌회전하는 게 요즘 유행인가? 유행가? 유행? 여수로 갑니다. 딥슬림님의 영상이고요. 일 차로에서 이제 유도선 따라 잘 가고 있는데, 아이, 저, 저 민폐 덩어리죠 아주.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차로에서 가던 승용 차량이 앞에 트럭 제끼겠다고 깜빡이 없이 밀고 들어오는 바람에 택시는 중앙선 넘어가고 아주 난리 났죠. 이래놓고 비상등 한 번을 안 켜. 안전운전 의무 위반, 과태료 오만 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아. 신고 가지마. 아씨. 자, 이번엔 충북 제천입니다. 박땡원님의 영상이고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천천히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그런데 앞에 가던 차량이, 야, 앞에 차 오는데 그러더니 냅다 후진을. 도대체 어딜 보며 운전하는 걸까요? 그저 좌회전할 생각밖에 없는 건가? 아니, 불법 좌회전 할 거면 앞에 차 오는데 옆으로 좀 빠졌다가 좀 보고 들어가면 큰일 나죠 아주. 이렇게 생각 없이 민폐 운전하는 것도 결국 습관이 아닐까. 평소 얼마나 안 보면서 운전하는 걸까요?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신고가 지금 연속 두 번, 아씨.
일이삼님의 영상입니다. 일, 이, 삼 핸드폰 액정 교체하러 가던 길, 이제 기다리던 직진 신호가 들어오고 서서히 출발을 하는데 이때 멀리서 신호 무시하고 들어오는 레이 차량. 그런데
어? 이 개새끼.
야, 들어오는 차 보고 앞차가 잘 멈춰 섰는데요. 아니, 어차피 보행자 신호라 가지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까지 가려는 걸까요? 레이는 번호판이 아예 안 보여서 패스지만 대놓고 위반한 아반떼 차량은 번호가 잘 보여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두 차량 모두 제발 안전운전 하시길 바란답니다.
Yes, sir.
진님의 영상입니다. 우회전하기 위해 하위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전방엔 멀리 공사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여기 교통경찰의 모습도 보입니다. 잠시 후 교통경찰이 맨 앞에 있던 덤프트럭에 앞으로 더 나오라고 신호를 보내는데요. 경찰의 지시에 따라 앞으로 천천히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뒤에 있던 트럭에도 호루라기를 불며 앞으로 이동하라 손짓하는데 이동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슬슬 빡이라는 게 치기 시작해 보이는 교통경찰의 모습인데요. 아, 얘 뭐지? 하며 잠시 생각에 잠긴 듯한 경찰. 일단 앞으로 터벅터벅 걸어가 보는데 야, 좀 앞으로 나와! 하는 것 같죠. 그렇게 또 잠시 후 앞으로 가라 말 안 들려! 앞으로 좀 가. <laughs> 아이, 고집 있으시네. 끝까지 꿈쩍도 안 하자 트럭에 다가가는데요. 똑똑똑 앞으로 좀 가시라고요. 마침 신호가 바뀌어서인지 그제서야 앞으로 이동하는 트럭입니다. 아, 뚝심 있는 트럭 운전자분이시네요. 자, 분위기 바꿔서 서울 노원으로 갑니다. 이땡주님의 영상인데요. 일 차로 좌회전 유턴, 이 차로부터는 직진차로네요. 그렇게 이제 전방 정지 신호에 삼 차로에서 멈춰서는 블박 차량인데요. 잠시 후 차량 한 대가 좌회전해서 태릉 선수촌 쪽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 아, 이 길이 아닌가비요? 망설임 없이 그대로 다시 돌아서며 나오는 포르쉐 차량. 아마도 엉뚱한 곳으로 잘못 들어왔나 봅니다. 그대로 직진까지 한 번에 가는데요. 다음 신호에서 보니까 국제 스케이트장 쪽으로 갔다네요. 신고는 따로 안 하셨습니다. 경남 거제로 갑니다. 붉은 호랑이님의 영상인데요. 사거리에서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 이제 신호가 바뀌고 좌회전을 하는데, 야야, 너 그냥 막 들어오면 어떡하냐? 아, 이 킹란이 요 녀석 진짜 신호무시에 안전장비도 없고, 제발 이 전동 킥보드 문제도 많은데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이번엔 인천으로 갑니다. 이땡제님의 영상이고요. 언덕길을 올라가고 있었는데 저기 앞에 있는 트럭을 보니까 적재물을 무슨 테이프로 묶어놓고 올라가는 거죠. 아, 이거 불안한데. 그래서 거리를 충분히 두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이고, 다 떨어지고 아주 난리가 났네요. 거리를 이렇게 충분히 두고 가길 참 잘했죠.
나이스.
아니 저런 걸 왜 저렇게 대충대충 싣고 다니는 건지 참 이해가 안 되는데요. 고속도로에서 이랬어 봐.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제발 안전하게 좀 다닙시다. 일 차로 좌회전, 이 차로 우회전.
전.
좌회전하고 바로 우회전 할 거라 방해될 차도 없으니 좀 크게 돌렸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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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행자 신호인데, 야! 아니 신호 바뀐 지가 한참인데 너무 당당하게 밀고 들어오네요. 보행자 신호에 보행자 없다고 저렇게 대놓고 신호 위반하니 좌회전할 땐 역시 유도선 준수하며 주변을 경계해야겠네요. 이 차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그런데 이때 차량 한 대가 바로 일 차로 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렇게 쭉 가다가 차로 변경하기 위해 깜빡이는 켰는데, 안돼 안돼 안돼, 보고 들어가야지 보고 들어가야지. 어우, 이거 박은 것 같은데. 하지만 그게 아니었는지 둘 다 그냥 가셨다네요. 인천으로 갑니다. 찐도리님의 영상인데요. 직진하며 잘 가고 있던 블박 차량, 아, 무단횡단할 때도 차 오는 쪽은 절대 안 보시겠네요. 오랜만에 부산입니다. 박땡제님의 영상인데요. 우회전하기 위해 삼 차로 쪽으로 가는데 이때 좌회전 차로에 들어서는 모닝, 그대로 정지선을 넘어가더니 당당하게 우회전 꺾어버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넌 도대체 뭐닝? 우리는 하나를 보면 열을 할 수 있죠. 열나 짜증나. 앞차가 느리게 가서 열나 짜증나. 그대로 안전지대 뚫고 추월해서 가버리는 아름다운 모닝. 그대로 아름답게 신고 들어갑니다. 일 차로에서 우회전 한 건, 안전지대 뚫고 가버리는 것도 역시 한 건, 모두 모아 모아 모아서 바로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